안녕. 난 내 남자야, 네 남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드릴 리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국내 제일 유명한 브랜드 드릴이랑 찾아보니까 엄청 괜찮은 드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첫 번째 보여드릴 드릴은 마이크로 드릴. 마이크로 드릴. 안에 제품을 한번 봅시다. 상자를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품 구성을 봅시다. 상자에 이건 풋패드고 뭐 충전기. 이거는 받침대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빼고, 되게 귀엽다. 이거 머리 같다, 그죠? 머리랑 배터리 같아요. 결합. 근데 자석이라서 쫙 잘 달라붙네. 본품이 있고, 어디 냅둬야 돼? 여기 냅둬야 돼. 그 다음에 이걸 열어보면 무선 드릴이 나옵니다. 드릴. 약간 근데 이거 새로 나온 모 땡땡 모스 그랑 약간 좀 비슷하지 않아요? 끝에도 이렇게 생겼고 진짜 비슷한데? 가격은 한 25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꽂고, 꼽고, 이렇게 보니까 돌려줍니다. RPM은 35,000까지, 35,000까지. 4, 5, 6, 7, 8, 9, 10, 33, 35, 36, 36까지 가는데 진짜로 조용하다. 진짜로 조용하다. 그리고 이거 누르면 꺼지네요. 재생 버튼 같은 게 있는데 눌리면 켜지고 다시 눌리면 멈추고, 그리고 회전 방향도 있어요. 여기 이거 눌리면 역방향, 정방향, 역방향 이렇게 되고, 되게 디지털하게 삑삑삑삑 소리 나는데, 그죠? 이거는 발로 밟아, 이거 끼워가지고 발로 밟을 때. 잠깐만요. 여기 소음 측정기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소리가 얼마나 센가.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똑같이 여기 들고 있을게요.
42. 옆에 들고 있을 때 42 정도 소리 나요. 42. 다음 정지하고 요거 패드 하는 걸 꼽아 볼게요. 패드 하는 걸 이렇게 옆에 구멍이 있어요. 패드 하는 구멍 옆에 꽂고, 그 다음에 다시 이거 지금 손으로 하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손으로 하는 거. 근데 이거를 패드로 하는 걸로 바꾸고 패드를 눌러줍니다. 패드를 하는 거 눌러줘요. 그럼 돌아가요. 그럼 다시 패드를 누르면 다시 꺼져요. 근데 되게 이게 편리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보통 네일은 이렇게 쓰고 다시 또 껐다가 다시 뭐 이렇게 파일이나 파일 하다가 다시 또 켜고 또 냅뒀다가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하다가 패드 발로 밟고 하고 싶으면 발로 밟고 다 했으면 이렇게 냅두고 다시 또 뭐 하다가 다시 잡고 바로 이거 돌릴 필요 없이 발 밑에 냅두면 발로 이렇게 밟으면 켜지니까 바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동을 한번 봅시다. 제일 많이 쓰는 스톤비트로 한번 해볼게요. 속도는 4000으로 해놓고 손톱에 한번 해볼게요. 진동 진짜 없다. 손톱에 한번 해볼게요. 진동이 진짜 없어요. 조용하게 엄청 조용하고 고무가 있어서 아프지도 않고. 그다음 그거랑 끌 때는 또 이렇게 꺼주고 또 빼볼게요. 빼고 또 빼고. 어이구. 야, 씨. 이거 배터리 충전할 때는 여기 8핀 걸로 충전하면 되는 것 같아요. 충전하고 비닐도 뗄 수 있는데 새 거니까 좀 이따 뜯을게요. 그리고 배터리 없을 때 이거 여기로도 충전을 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clears throat> 겁나게 디자인 이쁘고 귀여운 무선 드릴.
마이크로 드릴. 여기서 이제 마이크로 드릴은 리뷰를 끝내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10점 만점에 90점? 10점 만점에 90점 드리겠습니다. 10점 만점에 90점. 진짜 좋다. 진짜로 좋아. 여자들 완전 취향 저격 아니야 이거? 짠! 마이크로 드릴은 여기서 끝내고요. 끝내고 다음 드릴로 넘어가 봅시다. 안녕. 안녕.